안녕하세요.
<laughs> 말바!
뭘 봐?
말바!
뭘 봤냐고? 아, 뭐야! 아이, 머리카락 냄새 뭐야?
<laughs> 야!
아이, 딸기 냄새 나는데? 이쪽에 누구? 엄마의 말이야, 엄마의.
나는 준버드예요.
아니지, 이 몸이 준버드지.
나는 믹시예요.
맞아, 이 몸이 준버드예요.
누가?
야라시코네.
아무튼 오늘 믹시짱이랑 저랑 합방을 하게 되었습니다. 좀 떠들다가 게임 할 거예요.
맞습니다. 맞습니다.
자, 게임 설명을 해주셔야지요.
어? 포가스라는 게임을 할 예정입니다. 원래는 그, 이, 이 뭐였더라? 이, 아야야야야!
<laughs>
이, 이, 이 택초인가 아무튼.
맞아, 서로 이에이 그 회원가입이 안 돼가지고 결국은 게임 바꿨지 뭐야.
아니 이거 이거 왜 이러는데 하면서 포기했어.
에, 이게 다 허든 믹시 때문이야.
왜 이몸 때문이냐? 이애한테 따져, 이애한테!
<laughs> 아, 짤믹시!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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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저 짧은데!
<laughs>
아니 저 짧은
엑스짱 방금 채팅에 올라온 건데 내가 좀 버드잖아?
나!
내가 너의 천적이래. 거담 참 맛있겠구만.
아, 말마!
<laughs>
쥐가 새 망할 수 있거든! 오늘은, 오늘은 둘 다 새와 쥐가 아니야. 멍멍이야.
맞아, 개새끼야, 개새끼.
강아지야. 아, 개, 개! 그래, 개야, 개. 이몸 개소리 잘해. 왈왈왈왈왈! 어때, 잘해. 가지마. 가지마. 아! 카코이 스테키야 스트리머가 하나도 아니고 둘이래! 갖고 하려고 스테키한 건 이몸밖에 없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하, 아니 너가 아니라 나겠지.
아니야, 이몸이야.
이 귀여운 쥐돌이가!
아니야, 이몸 멋있는 거야! 준버드 친구가 귀여운 거지. 귀여우니까 이제 원래 귀엽지 않은 사람도 아유 귀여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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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말하면은 점점 익숙해져서 나 귀여워 이렇게 된다고.
어. 아, 믹시가 그렇게 됐다고?
아니야!
귀엽다 귀엽다 하면 밴합니다. <laughs>
이몸도 대단합니다!
믹시 귀여워! 믹시 귀여워!
매니저라도 배날 거야!
제가 밴당해서 오늘 합방은 못하겠네요. 안녕히 계세요.
아니야, 가지 마, 이몸 친구 해줘.
<laughs> 그렇게 나올 거면서 정말이지.
어, 어, 이 몸이 빨강이야.
어, 내가 파랑이야!
잠깐만, 이, 이, 이 시기에 빨강이랑 파랑이라고?
<laughs> 아니야, 저는 이 파랑과 관련이 없습니다!
아, 아, 뭐야!
아유, 아유, 아우, 아우, 이모 골절인 것 같아요. 아이고, 좋아요. 아이고, 골절인 거.
알겠다. 그러면은 떨어지는 수밖에. 골절이면 살아가기 힘드니까. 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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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몸이 싹 나았어요.
<laughs>
아, 바나나 먹을 거다. 아유, 아,
아이, 뭐 먹지 말라고! 빨리 먹으면 달려들어 진짜. 지 아니랄까봐.
아, 아, 어, 이 친구 자는데? 자는데 지져볼까?
깨우자, 깨우자. 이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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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다.
안 일어나는데 이 친구?
독한 새끼, 독한 놈이네 이거. 아, 띠용띠용인가?
아!
우와!
이불 뒤집어 쓰셨네요.
오!
어?
가, 가자! 어, 엿탔어 지금!
따봉한 거잖아!
아, 따봉이었구나! 어, 우리가 배를 저거 줘야 되는 건가 설마?
아, 잠깐.
<laughs> 호흡 안 맞는 거 봐!
야, 이씨!
자! 자!
야, 이씨!
야! 씨!
불안한데?
불안한데? 어, 뭐야 저거 불에 닿으면 뒤지나?
아, 재울라고.
아, 그런 건가 보다. 아, 저 자라.
아. 어, 이모, 이모 기사 친구는, 어, 어, 맞지?
<laughs> 다크소울 때문이야? <laughs> 왕이다!
어, 왕 들고 도망가자. 이 세상에서 왕은 하나밖에 없어.
왕님께서! 바로 나야!
일몸이 왕이야.
아니야, 믹시는 내 따까리야.
아니야, 일몸이 왕이야.
아, 아니야.
야, 오늘의 게임은 보고서!
<laughs> 네!
어디 그러면 저 챗으로 돌아가 보실까?
그럴까? 안경 꺼야지, 그러면은.
아, 맞대 쿠다사이! 아이, 째쇼 이 몸 안 보내려고 지금 자꾸 돈으로 지금 이 몸 매수할 셈이야! 매수 당해주나! 이거 절대 못해. 믹 수고해요. 믹시가 와요!